죽일 수는 없어요. 끝까지 괴롭히면 때려요. 때리면 여러분 영혼 정말 육적으로 아파요. 정말 아파요. 영권으로 때리기 때문에 여러분 혼들이 정말 아파요. 꼬꾸라쳐요. 묶어요, 묶어. 그러니 여러분이 죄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마귀한테 잡혀있으면서 나는 예수 믿는다고 돌아다닌다면 과연 내 육체 속에는 나 맞나요? 나 맞나요? 저 독사의 머리 좀, 독사의 머리들이 낼름, 혀를 낼름낼름하고 다니니. 여러분 혀 속에 뱀이 혀가 낼름낼름 한다고요. 말씀하실 때마다 혀 속에 혀가 또 하나 나와요. 독사의 혀가 낼름낼름. 마귀종이네. 마귀종이네. 집사님이든 목사님이든 간에 똑같아요. 마귀종이네. 자, 저 혀를 보아라. 저게 내 혀인가? 저게 사람의 혀인가 보아라. 전 독사의 혀니라. 독사의 혀요. 그러니 그게 무슨 일, 그 독사의 혀 가지고 무슨 여호와를 경배합니까? 마귀를 부르죠. 이런 기도하시면 마귀의 종으로 있을 때 기도하지 마세요. 저는 하죠. 그럼 내가 이상한 목사지 또 하나님의 환난에서도 문제 속에서 기도하라고 하는데 왜 기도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여러분은 그 기도는 여러분 도와달라고 이 마귀를 부르는 기도예요. 저 용을 부르고 저 짐승 개새끼들을 부르고 귀신을 불러대요. 그래 내가 도와줄게. 와요. 또 센 영들은 아예 마귀 종로를 타고 다니는 영들은 기도드리면 착착착 아주 어둠의 그늘들이 교회 가까이 와요. 착착착. 여기는 들어오지 못하니까 박혀서 새카만 걸 어둠으로 저 마귀들이 성전 박혀와 있다. 누가 부른 줄 아느냐? 저 영혼이 부르고 있다. 지 거지답이. 기도 못하게 하라. 여러분 기도가 다 아니에요. 마귀 짐승 부르는 저 용 부르는 기도도 있어요. 그럼 이런 기도는 대부분 누가 기도드리는가? 여러분 훈련받고 다녔다는 사람들, 어디서 영성 훈련받았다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다니면서 기도드리는데 그거 기도가 아니라고요. 자, 보아라. 지 거지다비를 부르고 있는 군사다. 성전 박혀와 있다. 아주 어두움이 착착착착. 여기 교회가 이거 네모나니까 밖에서 이쪽 면으로 새카맣고 또 이쪽 면으로 새카맣고 또 저쪽 면으로 새카맣고, 그러니 성도들은 무서워서 못 들어오고 이 안에는 들어오지 못하니까. 그러면 야, 너 마귀종이네? 네 거짓답이 불렸어? 너 나가.
하면은 울고 불고 또 안 나간다고, 무섭다고, 뭐 자기가 무슨 기도를 드리는지를 몰라요. 여러분이 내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는가, 아니면 마귀를 부르는 마귀 군사로서 여기저기 다니까 마귀영 받아가지고 와서 여러분 누가 와서 기도드린다 해도 하나도 안 기뻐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목사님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누가 와서 기도드린다 성도가 왔다, 이거 처음부터는 아니에요. 이것들을 우리 목사님들이 지켜주셔야 되겠고, 이걸 막아줘야 되겠고, 여러분 이렇게 뿌린 것들도 청소를 해야 되겠고, 이런 부분들이요. 기도가 다 기도가 아니더라고요. 성도가 성도가 다 아니고 목사님 목사님 다 아니고, 여호와께서 이제는 말씀하여 환난 때 여러분이 속에 있는 빛만 있으며 성령세례 받으셨죠? 예수님 생명이 있죠? 그럼 어느 곳에 환난에서 기도하셔도 그 속에는 예수님의 빛이 있기 때문에 그 기도를 환난에서도 들으신다고요. 들으신다고요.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소생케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에 나를 구원하시로다. 원수요, 옛 용이요. 교회 안에나 가정 안에나 이 용들이 어디로 언제 들어갈까 언제 들어갈까 돌아다니는 거 보셨나요? 용 새끼들도 있어요. 새끼들도 걸어다녀요. 땅으로. 이 집 저 집 돌아다녀요. 어느 때 들어갈까 어느 때 들어갈까. 자, 저 봐라. 마귀들 새끼들, 마귀 새끼를 봐라. 용의 지 거지답이나 크고 이 밑엔 쪼무리들의 새끼들. 이 새끼들을 왜 데리고 돌아다녀요? 넌 저 집에 가서 살아. 저 집에 가서 방해해. 여러분 영적으로 눈으로 보면서 저는 전하는데 제가 뭐가 이상하다고요? 예, 여러분은 모르시면 모르신 만큼의 여러분 들을 수 없는 제 설교는 여러분이 들을 수 없는 것을 들으실 거예요. 볼 수 없는 것을 들으실 거예요. 그러나 저는 보고 들은 것만 전하라 하시니 깨달음으로 감동으로요. 귀신도 마귀들도 거짓 목자들도 깨달음으로 감동으로 말한다. 그러나 너는 깨달음으로는 절대로 말하지 말라. 내가 보여준 것만 말해라. 내가 보여준 것만. 보여준 것만 말해요. 깨달음으로 감동으로도 맞아요. 제가 깨달음으로 해도 맞아요. 감동으로도 주신 것도 맞아요. 근데 말하지 말래요. 내가 보여준 것만 말하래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보여주신 것만. 그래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여러분의 생명 안에 거한다고 믿습니까?
아멘.
아멘. 그러시다면 여러분 관계된 게 뭐예요? 이 나라도 관계가 됐고, 여러분 교회도 관계가 됐고, 또 뭐요? 우리 뭐 성도들이나 자녀들이나 우리 관계된 게 뭐예요? 세계죠. 세계가 다 우리한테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뭐예요? 이 코로나 전염병 우리에게도 관계가 됐잖아요.
이 백성들, 이 우리나라 안에서도 지금 환자들이 드러나고 있잖아요. 그러니 이 시간에 저희들 간구와 기도드릴 때 하나님, 나와 우리나라, 이 나라 이민족과 관계된 것, 내 가정에 관계된 것, 내 자녀들이며 우리 성도들이며 세계 이북을 비롯해서 우리 다 관계됐잖아요. 이런 관계, 이런 환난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완전케 해 주시옵소서. 여기서 이제는 이 전염병이 멈추게 도와주셔서 죽어나가는 사람이 없게 도우시고 내 가정에 내 목회에 하시는 일에 완전치 못한 부분에서 성령님 너는 저는 하나님 말씀에 선포만 하고 가 손만 내밀라 하시니 저에게 이루시고 역사하신 분은 성령님이시죠. 성령님이시죠. 그러니 우리와 관계된 모든 시간에 간구와 기도드릴 때 이런 간절하잖아요. 조심조심 이 전염병이 우리한테 임하면 어떡할까. 지금 조심조심 전 백성의 세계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잖아요. 전염병 옮길까. 그러니 모든 것을 완전케 하신 분은 성령님이시니까, 성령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나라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이 이 전염병이요, 온역이요, 기근이요, 전쟁이요 완전케 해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인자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들을 버리지 마라 없소서. 이 나라도 하나님이 지으셨고 모든 세계가 다 말씀으로 지으신 것을 히브리 11장 말씀하시죠. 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느니라. 믿음으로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모른다 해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다 하나님께서 다 어둠도 빛도 해도 달도 별도 자연도 모든 사람들이며 나무며 땅이며 모든 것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지으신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알 수 있잖아요. 믿음으로만 알 수 있느니라 하시니 믿음 있는 저 여러분 이 시간에 주의 종과 백성들이 이 말씀을 의지하시고 완전케 해 주시옵소서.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며 모든 어려운 것을 관계된 부분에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해주겠다 하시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그 부활하신 능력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 완전케 어떻게 하셨죠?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리면 네 허물 인하며 그가 상하면 네 죄악을 인함이라. 그분 징계를 받음으로 내게 평화를 주셨고 채찍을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이 십자가가 은혜가 있어요. 과거, 현재, 미래 안 되는 것들을 다 되게 해놓으시고 뭐만 하라? 너희는 믿기만 하라. 믿기만. 믿기만 하라니까 어떻게 믿어도 신령과 진정으로 믿으시라고. 한마음 한뜻으로 의심하지 마시고 믿고 기도하시면 우리와 관계된 모든 것들을 이 시간에 완전히 말씀만 선포하라 하셨으니 이 말씀들을 완전케 해주시기를, 여러분 모든 기도가 이 말씀들의 그 기도 속에 있는 문제들이 완전케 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